1986년 6월 변호사들이 모인 자리에서 여대생이 성고문을 당했다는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피해자는 서울대 의류학과를 휴학 중인 22살의 권인숙 양이었습니다. 경기도 부천의 한 공장에 위장 취업을 한 그녀는 주민등록증 위조 혐의로 부천경찰서에 연행되었습니다. 권양은 사실을 모두 인정했지만 당시 조사관이었던 경장 문귀동은 위장 취업과는 관계없는 5.3 인천 사태 주동자의 행방을 캐기 시작했습니다. 문귀동은 모른다고 대답한 권양의 옷을 벗기는 등 이틀에 걸쳐 추악한 성고문과 공갈, 협박을 가했습니다. 나는 인간이기를 포기했다. 이토록 철저하게 모욕당하다니. 권인숙의 수기 하나의 벽을 넘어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권양은 차라리 그가 자신을 죽여주는 것이 훨씬 깨끗하고 고마울 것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끔찍한 일을 겪은 뒤 수감된 권인숙 양을 만나러 인천교도소로 달려간 조영래 변호사. 1시간 반 동안의 면회가 끝난 후 그는 이 사건의 변호를 맡기로 합니다. 이 사건은 변호사들이 나서서 고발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그의 판단이었습니다. 즉시 인권 변호사였던 조영래를 중심으로 한 대규모 변호인단이 구성되었고 1986년 7월 3일 문귀동을 강제추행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온 나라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7월 16일 경찰로부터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은 성적 모욕 행위는 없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166명의 변호인단은 결과에 불복하고 문귀동에 대한 재수사를 요청했으나 이 역시 기각되었습니다. 권인숙에게 1년 6개월 실형이 선고되었고 문귀동은 무혐의 처리되었습니다. 당시 정권은 언론을 향해 기사 제목에서 성폭행 사건 대신 부천서 사건이라 표기할 것과 이와 관련된 일체의 내용을 보도하지 말 것 등의 지침을 내렸습니다. 권양, 우리가 그 이름을 부르기를 삼가지 않으면 안 되게 된 이 사람은 누구인가? 온 국민이 그 이름은 모르는 채 그 성만으로 알고 있는 얼굴 없는 유명인사, 얼굴 없는 우상이 되어버린 이 처녀는 누구인가? 국가가, 사회가, 우리들이 그녀에게 무엇을 하였으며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1986년 11월 3일 조영래 변호사는 법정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고쳐 쓴 변론 요지를 낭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뼈아프더라도 이 말을 들어주십시오. 사법부는 그 사명을 스스로 포기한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은 변호사 조영래. 3년 동안 계속된 항고와 재조사. 1987년 7월 8일 피해자 권인숙 석방, 그리고 1988년 7월 23일 마침내 가해자 문귀동 징역 5년. 조영래 변호사와 권인숙의 투쟁은 1986년 7월부터 권인숙이 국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승리한 1990년까지 계속되었습니다. 불씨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듯 한 사람의 용기와 또 한 사람의 끈기가 암울의 시대에 진실의 불꽃을 피워낸 것입니다. 만약 국가의 공권력이 거꾸로 국민의 인간적 존엄성을 훼손하고 인간적 가치의 실현을 제약하는 파괴적 힘으로 작용하게 된다면 그 같은 공권력은 더 이상 존재하여야 할 의의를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실을 감방 속에 가두어 둘 수는 없습니다. 권양의 진실은 그것을 끝내 은폐하려는 강대한 권력의 힘 앞에 좌절되어 버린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바로 그 진실을 필사적으로 은폐하기 위해 허둥대는 권력의 모습에 의하여 한 단계 한 단계 승리의 길로 전진을 거듭하였던 것입니다. 중학교 졸업 석차 전교 3등, 경기고등학교 수석 졸업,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수석 입학, 사법시험에 합격, 변호사가 된 그는 시민공익법률사무소를 개설합니다. 그리고 물난리로 집을 잃은 수재민, 교통사고로 직장을 잃게 된 전화교환원, 연탄공장 옆에 살다 진폐증에 걸린 사람, 변호사 조영래가 변론을 맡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는 어렵고 약한 이들의 손을 주저없이 맞잡았습니다. 1984년 사흘 동안 무려 334mm의 폭우가 쏟아져 서울 망원동 유수지의 수문이 붕괴되는 바람에 5천여 가구의 수재민이 발생한 사고에 무보수로 참여해 서울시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배수관문 설계 이상이라는 판결을 받아낸 망원동 수해배상 사건은 사법사상 초유의 대규모 집단행정소송이었습니다. 이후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장을 제출하고 5명의 변호사를 대리인으로 선임하여 대규모의 물량 공세를 퍼붓는 서울시를 상대로 과학적인 반론으로 맞선 끝에 결국 배상을 받아냈습니다.
집단소송의 개념조차 낯설던 당시 고단한 법적 투쟁 끝에 호우 피해는 천재가 아닌 국가의 책임임을 입증해냈던 것입니다. 1986년에는 여성의 조기정년제 철폐를 끌어냈습니다. 이경숙 사건으로 기록된 이 사건은 당시 전화교환원이었던 이경숙 씨의 교통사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사고로 인해 직장을 그만두게 된 이경숙 씨는 미혼 여성은 보통 25살쯤 결혼을 하고 직장을 그만두므로 여성의 정년은 25세라는 터무니없는 논리로 같은 처지의 남자 직원보다 퇴직금 등을 덜 주는 회사의 처사에 반발하여 소송을 했지만 재판부는 1심에서 미혼 여직원의 정년은 25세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조영래 변호사는 항소를 망설이던 그녀를 설득해 무료 변론을 맡아 결국 항소심에서 여성의 정년도 남성과 똑같이 55세임을 확인받아냈습니다. 1987년에는 연탄공장 옆에 살다가 진폐증에 걸린 시민을 도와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박길래 씨는 1979년부터 약 8년간 서울 중랑구 상봉동에 있는 연탄공장 부근에 거주했습니다. 조영래 변호사는 이 소송에서 헌법 속에 잠들어 있던 환경권을 끌어내 승소했습니다. 조영래 변호사는 좋은 변호사의 요건으로 해박한 법지식에 더해 신뢰감을 꼽았습니다. 그는 사물을 내 편에 서서 보는 것이 아니라 남의 편에 서서 볼 때 비로소 신뢰감이 움틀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가 아들에게 보낸 엽서에 인권 변호사 조영래가 진정으로 바라는 세상이 들어있습니다. 앞에 사진은 뉴욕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다. 아빠가 어렸을 때는 이 건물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었다. 아빠는 내가 이 건물처럼 높아지기를 바라지는 않는다. 세상에서 제일 돈 많은 사람이 되거나 제일 유명한 사람, 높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지도 않는다. 작으면서도 아름답고 평범하면서도 위대한 건물이 얼마든지 있듯이 인생도 그런 것이다. 건강하게, 성실하게, 즐겁게 하루하루 기쁨을 느끼고 또 남에게도 기쁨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랄 뿐이다. 실은 그것이야말로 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처럼 높은 소망인지도 모르겠지만. 1990년 12월 12일 43세 나이로 영면한 그는 변호사로 살아온 8년 내내 어렵고 약한 이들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충분히 실천은 못하였으나 내가 수행하려고 하는 첫 번째는 피의자 또는 참고인, 가족들에게 친절한 자세를 견지하는 것이다. 어떤 경우에라도 친절한 자세를 흐트리지 않도록, 어떤 경우에도 조금이라도 권력을 가진 자의 우월감을 나타내거나 상대방을 위축시키거나 비굴하게 만드는 일이 없도록, 다른 것은 다 못하더라도 이것만 해낼 수 있다면 더 이상 좋은 수가 없겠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접하지 않아도 좋다고 한다면, 혹은 사람을 사람으로 대접해서는 안 된다고 한다면, 인간성에 거는 우리의 모든 신뢰와 희망은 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